묵었던 그거 아주 묵은 때가 빠지는 느낌이다.
네. 네. <laughs> 자, 시작할게요. 이런 느낌입니다.
어, 재밌네, 이게.
<laughs> 재밌어요? 하고 나면 진짜 시원할 거예요.
좋을 것 같아.
근데 그때 왜 약 드셨는데 포기하신 거예요?
별로 차도가 안 보이는 거야.
아, 이미 두껍고 이미 그랬으니까.
어.
요번에는 더 효과 있을 거니까 다시 해보아요.
그 피부과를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는 거네.
그럼 좋죠. 두께 좀 더 줄여놓고. 아유, 이렇게 갈라졌구나, 발톱이. 이럴 때 느낌 불편하세요?
안 불편해요. 응.
괜찮으세요? 네.
여름에는 이렇게 맨발 벗고 있을 때가 많잖아. 그러면 전에는 그런 게 활동 많고 막 이럴 때는 빠지더라고.
네네.
덜렁덜렁해.
벌렁벌렁.
이렇게 딱 건강하지 않으니까.
근데 그때 아프지 않으셨나 보다, 다행히.
별로 안 아팠어요.
이거 이제 조금씩 조금씩, 네, 없애버려.
없애버려. 옛날에.
<laughs>
이게 유전인가 봐. 우리 엄마 아버지가 발톱 깎으실 때 그렇게 힘들어 하시더라고.
두꺼우셨구나.
응.
아직 느낌 불편한 거 없으세요?
네.
이럴 때 아프세요?
안 아파요.
네. 안에서 발톱이 위로 쏟아 있어요.
응. 못 나와.
그거 시원하게 다 빼드릴게요.
진짜 평생 수건이네.
아드님 덕분에 아주.
그러니까. 그래도 그러더라니까. 엄마 평생 수건이야. 이거 내가 해줄 거야. 이래.
얼마나 뿌듯하셨을까.
전문기기가 병원같이 똑같구나.
네. <laughs> 다 독일 거예요. 저희가 본사가 독일이어갖고 거기에서 다 제조하고.
안 아파 하나도. 안 아파요? 응.
지금 발톱과 살의 경계선을 찾고 있는 거거든요. 요게 볼록한 게 다 발톱이 아니고 그 안에 살도 같이 올라와 있어갖고 더 이렇게 볼록해 보이는 거거든요.
네. 응.
저 안에는 살이 발톱이 너무 딱 붙어 있어갖고 여긴 괜찮으신 거 맞죠?
네.
여긴 더 제거할게요.
이런 거는 어머님이 집에서 아마 못 하셨을 거예요.
못하지. 하면 또 안 되는 줄 알고.
엄두도 안 나고. 안 돼요. 위험해요, 진짜.
그러니까 살성 잘못 건드렸다 덧나면 발가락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.
맞아. 저번 주에 손님 한 분이 하지 말라는 거 하셔갖고 위에 가서 발톱 뽑고 왔어.
응, 응, 그래.
진짜 내가 못 살아, 진짜.
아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손톱 요런 데 조그만 거 하나 발톱 이래도 굉장히 신체 전체가 얼마나 좌우 많이 하는데.
맞아요, 진짜. 맞아요. 맞습니다. 저희도 막 하는 것 같아도 되게 조심히 하는 거거든요.
전문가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지.
숙련이 됐을 뿐이지.
아, 이게 그러면 본사가 독일에 있고.
이제 독일에 있는 브랜드들을 이제 한 국내에 이제 갖고 와갖고 단일화 시켜갖고 이제 국내에서 레프스라는 브랜드를 만든 거고, 독일에 있는 몇 개의 브랜드를 하나로 이제 통합시킨 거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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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여기 딱 이제 여기부터 발톱이에요. 아, 살.
아, 응, 응,
지금 요거 제가 누르는 데 있죠. 살이 뽕긋하게 위로 올라와 있어요. 여기는 발톱도 있고 막 각종 이물질도 붙어 있고.
응. 막 스펀지 같이 막 푸석푸석한 그런 거 있잖아.
맞아요.
그게 뭐예요?
이거 떠 있잖아요.
아, 아,
근데 양말 그런 찌꺼기들 막 그런 섬유 그런 것들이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
아, 응, 응. 아, 다 이물질이구나.
근데 들어가서 네, 지들끼리 습기를 머금어갖고 습기를 머금은 <laughs> 스펀지가 된 거죠.
아, 그거였고. 난 발톱인 줄 알았어, 그게. 발톱이 부식되는 것 같은 느낌.
근데 그것도 맞아요.
음,
회원님, 그쵸.
땀나지.
마라톤 좋아하시죠?
응. 운동 좋아하지, 걷기 좋아하지, 엄청난.
그니까 등산 좋아하시지.
가만히 안 있어요. 안 있어.
<laughs> 젊게 사시면 좋죠.
너무 좋다, 시원해.
그쵸? 제가 시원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응.
그만큼 스트레스였다는 거야. 또 아들이 얼마나 예뻐 보여, 그죠?
<laughs> 잘해.
<laughs>
엄청 잘해.
요럴 때 뗄 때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아무렇지도 않아. 시원하기만 해, 그냥.
네네.
묵었던 그거 아주 묵은 때가 빠지는 느낌이지.
네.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시원해, 그죠?
응, 너무 좋아.
이제 좀 더 스케일링하고 안에 더 볼게요.
회원님?
아, 잤어.
<laughs> 안녕히 주무셨어요? 아니 너무 곤히 잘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너무 좋아.
깜짝 놀라서 갑자기 조용하셔갖고 끝났어요 이제. 여기 보면 완전 이렇게 그쵸? 동굴 뻥 뚫렸잖아요. 여기 깨끗하게 씻고 이 안에까지 드라이 잘 시켜주시면 되세요.